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복을 받으리라 라는 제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여호와의 명령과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면, 이렇게 말씀이 나오거든요. 행하면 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조건이 뭡니까? 행하면, 이렇게 저렇게 하면, 내 말대로 하면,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면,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면, 그 말이죠. 그래서 행한다라는 말인데, 행한다는 것은 단어로 말하면 순종입니다. 그러니까 순종하면, 그런 내용이 되겠죠. 순종하면 복을 받으리라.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을 받으리라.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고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셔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복을 주십니다. 복을 주시는 분, 이 모든 복을 주시는 분은 여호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을 받기 원한다 그러면 복을 주시고 이 모든 복을 주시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되 삼가 들어야 됩니다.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 듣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서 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이 모든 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복을 받지 못하고 이 모든 복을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저주를 받고 이 모든 저주를 받기 때문에 그래요. 복 안 받으면 되지. 그것으로 끝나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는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제 일 장 십오 절부터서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는, 불순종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 모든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 뭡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순종하는 자는 이 모든 복이 임하며 모든 복이 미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을 받는데 모든 복을 주신대요. 복을 많이 받았어요. 이 더 이상 받지 않아도 돼요. 괜찮아요. 그런데도 이 복이 나를 따라오는 거예요. 쫓아오는 거예요. 복 받으라고. 그리고 기어이 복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복이 아니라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너는 복을 받을 것이다. 이 모든 복을 받을 것이다. 너는 복의 주인공 간증자가 될 것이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통해서 여호와께 주시는 복이 흘러갈 것이다. 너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모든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거죠. 그 말씀하면 기억나는 게 있죠. 그게 뭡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후의 말씀. 특별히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아브람을 부르시는데, 아브람아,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 뭐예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을 주시는 분, 복의 근원은 여호와십니다. 그런데 복을 주시는 복의 근원 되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복을 주신다 말씀하시고, 복을 주시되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무자했잖아요. 자식이 하나도 없었어. 그런데 자손의 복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리라. 번성의 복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자기 소유가 자기 땅이 한 평도 없었는데 땅에 대한 복을 말씀하시고 땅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의 말씀을 살펴보면은 너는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네가 바라본 땅을 종으로 행하, 행으로 행하여 보라. 걸어다녀 보라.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브라함이 순종해서 동서남북을 바라봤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바라본 땅을 종으로 행으로 행하여 보라, 걸어다녀 보라는 거예요. 땅밖에 하라는 거죠. 이건 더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네가 바라보고 행하여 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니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아멘. 나중에 말씀을 보면 성경의 증거와 세상의 역사를 보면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아브람 한 사람을 불렀는데 한 사람인 아브람에게 내가 네게 복을 주리니 민족의 복을 주신다 말씀하셨다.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말씀하셨다. 그래서 자손의 복과 땅의 복과 민족의 복을 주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 아브람이 신의 음성을 들었는데 여호와를 알지도 믿지도 않는 그 아브람이 당연히 믿음이 없죠. 그런데 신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 신이 복을 준다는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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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준다고 하니까 쫄깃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결정타가 뭡니까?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 말씀까지 설명해 줘요. 아브라함이 그 의미가 뭔지를 이해하지 못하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설명하는 게 뭐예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그 사람을 저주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래요. 그러니까 홍길동이가 아브라함을 축복해 복을 달라고 빌어 여호와께. 그러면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축복한 홍길동이에게 여호와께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홍개똥이가 이제 아브라함을 저주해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저주를 받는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홍개똥이에게 저주를 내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축복하겠어요? 저주하겠어요? 축복하죠. 저주하면 자기가 저주를 받거든요. 축복하면 자기가 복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저 사람도 그 사람도 모든 사람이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을 저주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런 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의 근원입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니까 여호와께 주시는 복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흘러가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그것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면 여호와께서 복을 내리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면 저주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이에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갔더니, 믿음이란 말이 나와요. 뭘 믿었을까요? 여호와를 알지 못해요. 당연히 여호와의 말씀도 믿지 않아요. 여호와도 믿지 않고 여호와의 말씀도 믿지 않아요. 우상 숭배자예요. 이방인이에요. 갑자기 신의 음성을 들었는데 여호와라는 신이라는 거죠. 자기에게 복을 주시겠다는데 자손과 땅과 민족의 복을 이야기하고 복을 주리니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을 받기 위해서 복을 주신다는 그 말씀을 믿고 복을 받으려고 갔다는 거예요. 이게 시작이에요. 그 이후에 이십사 년 동안 말씀대로 순종하는 훈련을 통해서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게 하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훈련을 받아요. 그래서 이제는 여호와를 믿는 믿음이 생기죠. 말씀을 통해서 훈련을 받아서 여호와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생겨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드디어 믿는 자가 됩니다.
아멘.
여호와는 말씀이시고 여호와는 말씀하시고 그 여호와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믿지도 아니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당연히 믿지도 않았죠. 그런데 그 우상 숭배자로 죽을 수밖에 없고 죽고 망하고 영원한 감옥인 지옥에 들어가 지옥형벌 받을 수밖에 없는 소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완전 절망 가운데 있는 흑암에 앉은 백성이었던 어둠의 자식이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던 아브라함에게 여호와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복을 주실 것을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여호와의 은혜, 여호와의 전적인 은혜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말씀대로 사는, 순종하는 삶을 사는 훈련을 통해서 여호와를 믿게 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믿게 하는 말씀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셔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큰 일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자손의 복을 이루시고 땅의 복을 이루시고 민족의 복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예수 믿는 우리 예수 믿는 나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내가 너에게 자손의 복을 주고 땅의 복을 주고 민족의 복을 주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자에게 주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여호와의 말씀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도 그것이죠. 핵심을 추려보면 이렇죠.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이 모든 복이 임하며 미칠 것이다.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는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칠 것이다. 이렇게 일 절과 십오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치리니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차고 넘칠 것이고 성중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요 우양의 짐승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계속 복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이 모든 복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그런데 일 장 십오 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에게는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치리니 네가 들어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고 네 쩍방구 그릇이 저주를 받고 우양의 새끼와 짐승의 모든 것들이 저주를 받고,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핵심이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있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있었다고요. 근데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을 들은 대로 행하는 자는 이 모든 복을 받아요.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이 있었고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는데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이 모든 저주를 받는다. 여호와의 말씀이 중요하죠. 두 번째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는 거예요. 즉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복을 받다 누리되 이 모든 복을 누리는 복의 주인공 간증자가 되십시다.
얼마나 감사해요. 복받는 비결을 알려주셨잖아요. 복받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 모든 복을 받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저주를 피하고 이 모든 저주를 피할 것인가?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이 말씀에도 있지만 찬송가에도 있잖아요. 주의 말씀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에 터닦고 집을 지은 자니 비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느니라. 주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에 터닦고 집을 지은 자니 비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 무너짐이 심하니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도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호와는 말씀이세요. 말씀하세요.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복을, 복뿐만 아니라 성경 통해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주말 약속하신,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준비하신 그 모든 것을 받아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주의 말씀이 없고 주의 말씀을 듣지 않고 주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으면 이 모든 복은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것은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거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믿는데, 우리가 믿는다는 믿음의 대상은 두 가지. 첫째는 여호와를 믿는 것이고 둘째는 여호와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교회 안에 있는 불신자예요. 교회 안에 있는 불신자라니까요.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 안에 있는 신자예요? 교회 안에 있는 불신자입니까? 믿노라 하면서 말씀이 없어. 믿노라 하면서 말씀을 듣지도 않아. 믿노라 하면서 말씀대로 살지도 않아. 그 사람은 불신자입니다. 밖에 나가면 불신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말하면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한다고 말하면서 말씀 없이 살아간다? 어불성설이죠. 말씀을 듣지도 않는다? 말씀대로 살지도 않는다? 어떻게 그렇게 구원받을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영생복을 누리겠다는 말입니까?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내 삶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이 예배 시간에 예배자가 돼야 돼요. 저는 시작부터 끝까지 한눈 파는 거 봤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도 저는 끝까지 이렇게 예배 인도할 거예요.
나를 살펴보세요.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예배 드리냐가 중요해요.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나는 여기 있다가 그냥 갈 그림자에 불과해. 실체가 아니에요. 헛것이 의미가 없어요. 실체여야 됩니다. 실체. 시작부터 끝까지 성령 충만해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돼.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야 돼. 내 생각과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생각과 여호와의 뜻대로 드려지는 예배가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부르신 것입니다. 예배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예배 승리하고 성공해서 예배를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과 생명을 누려버리도록 하기 위해서 원수 사탄 마귀는 떠나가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결박당하며 무릎 꿇는 역사를 체험하도록 묶여있지 말고 매있지 말고 결단하고 끊어버리는, 죄의 도우심을 요청하는, 죄의 도우심을 힘입는, 끌려다니지 마는 원수 사탄 마귀를 기쁘게 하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오직 여호와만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 마음도 내 생각도 내 입술도 내 행하는 모든 삶도 주께 맡겨야 돼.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돼. 입술로만 말씀이 나를 강권하시는 도다, 나는 말씀에 매인 바 되었다, 말씀이 나를 사로잡는 도다가 아니라 실제로 삶 속에서 말씀이 나를 강권하시고 말씀에 매인 바 되고 말씀에 사로잡힌 바 되어서 말씀의 지배를 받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오늘 이 시간에 이곳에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믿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의 삶을 우리는 그렇게 투철하게 살아냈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내 삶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이냐? 내 삶의 진정한 목표가 무엇이냐를 우리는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아야 되고 그 목적과 목표에 따라서 모든 일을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소망이 있죠. 그 사람만 지옥 형벌 면하죠. 그 사람만 천국 들어갑니다. 그 사람만 영생복을 누립니다. 그 한 사람을 주님은 찾고 계십니다. 소수, 극소수라 할지라도 손에 꼽을 수도 없을 만큼 적은 숫자라 할지라도 그 사람을 구원해 내시고 그 사람을 구원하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거죠. 그 사람을 통해서 주님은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거죠.
마지막일수록, 말세가 가까울수록 주님은 그 사람을 찾고 계세요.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교회를 찾고 계십니다. 그 목사를 찾고 있어요. 그 성도를 찾고 있어요. 소수라 할지라도, 아니, 극소수. 찾아보기 너무 힘든, 천연기념물보다 더 찾아보기 어려운. 그래서 오늘 예배 시간에 저와 여러분을 이곳으로 인도하신 거예요. 여러분, 새로워지세요. 마음을 다잡으세요. 결단하세요. 정신을 차리세요. 예배 임할 때부터서 마음가짐이 달라야 돼요. 예배 시작과 동시에 끝날 때까지 집중해야 돼요. 전심으로 주를 향해야 돼요. 딴 생각, 다른 행동하면 안 돼요. 제가 고등학교 때 오일팔 민주화 항쟁이 일어났는데 오월 십팔일이 주일이에요. 중약하고 열한 시 예배 끝나고 그 전에도 도청 앞에 있었고 열한 시 주일 예배 드리러 와서 바로 광주중앙교회 구층 금남로 성전이 바로 옆이니까 도청에서 예배 드리고 열두 시에 끝나고 또 갔어요. 도청 앞에. 고등학생 교복 입고 다닙니다. 그런데 오후에 하염, 하염으로 완전히 휩싸여 버렸어요. 막 눈물 콧물 다 쏟잖아요. 안개 낀 것 이상으로. 최루탄을 얼마나 많이 쐈는지. 근데 북동이라, 집이 북동이라 가까워요. 저녁 예배가 일곱 시에 있잖아요. 저녁 예배 그 난리통에도 저녁 예배 드리러 갔어요. 그런데 한 사람도 예배 드리러 온 사람이 없었어요. 누구도 없었어요. 그 큰 성전에. 저 혼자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예배 드렸어요. 최루탄이 떨어져 가지고 붙잡혀서 맞아 죽을 뻔했어도 주님이 일하셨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때뿐만 아니라 저는 정말 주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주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이때. 예배하는 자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저는 군대에 있을 때도요, 전투요일을 적용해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이 주일이었잖아요. 휴일 새벽에 북침했잖아요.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휴일에 군인들이 없으니까 문제가 생기니까 전투요일을 적용해서 팔십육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올림픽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전투요일을 적용했어요. 그래서 오늘 주일이잖아요. 일요일이잖아요. 우리는 군대에서 우리 부대만 수요일이야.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종교행사 없죠? 그런데 저는 가요. 혹한기 훈련, 강원도 가장 추운 지역인데 가장 추운 날씨에 혹한기 훈련을 해요. 땅굴을 파요. 땅굴을 파는데 진짜 꽃갱이가 휘어버리더라고. 돌로 가득 찬 곳이고 얼어버리니까 꽃갱이가 휘어버려요. 그래서 정 있죠? 여치기 하는 정으로 끊어내가지고 땅굴을 팠어요. 가장 추울 때 그 훈련을 하고 저녁에 거기 가서 생존해요. 땅속에 들어가서. 불 안 피죠. 그러면 이제 야외 훈련 이 주 나가잖아요. 예배 드릴 수 없잖아요. 저는 그 부식 먹을 거 갖다 주잖아요. 군인 트럭이. 그거 타고 들어가요. 그냥 영창 갈 것을, 감옥 갈 것을 각오하고. 수없이 위기가 있었지만 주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셨어요. 주님은 다 알고 계셔요. 주님은 다 보고 계세요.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알고 계세요. 예배를 우리가 어떻게 사모하는지, 말씀을 어떻게 갈급해 하는지 주님은 알고 계세요. 연약하고 부족하죠. 죄인이죠. 죄투성이죠. 소망이 없죠. 맞아요. 그래도 그러니까 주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말씀이 없이는 안 돼요. 말씀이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말씀이 있으면 됩니다. 그러나 말씀이 없으면 안 됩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이것이 성경의 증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복을 받는다는 것 얼마나 감사해요? 복을 주신대. 이 모든 복을 주신대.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도 다른 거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복을 주신다는 것 아닙니까? 주의 말씀을 들으십시다. 주의 말씀대로 사십시다. 주의 말씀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원수 사탄 마귀는 벌벌 떨고 떠나가요. 말씀으로 대적하라. 마귀가 너희를 떠나려 그랬어요. 마귀가 떠나지 않고 계속 나를 붙들고 있는 것은 말씀의 검이 없기 때문이에요.
말씀으로 대적하면 마귀가 너희를 떠나리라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잘못됐다는 겁니까? 붙잡혀 있지 마세요. 다른 것 방법 없어요. 떨쳐버릴 수 없어요. 떨쳐버릴 수 있는 것은 말씀 외에는 없어요. 여호와는 말씀이시고 말씀으로 충만한 것이 성령 충만이, 성령 충만하면 마귀는 다 떠나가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승리의 결과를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는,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있었다니까요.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도 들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핑계치 못한다고 그랬어요. 마지막 때. 그런데 내가 여호와의 말씀이 있었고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는데 행하는 자로 살았냐 행치 않는 자로 살았냐에 따라서 내 삶은 결정된다는 거예요. 내 영혼도 결정된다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으로, 영생과 영벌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탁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종하는 자가 됩시다. 순종을 통하여 복을 받으세요. 이 모든 복을 받으세요. 그래서 이 모든 복의 주인공 간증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복의 근원이 되어서 가서 살려냅시다. 죽어가는 사람 살려냅시다. 이 모든 복의 근원이 되어서 저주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저주의 결박을 끊어냅시다. 그들도 복을 받아 누리게 합시다. 이 모든 복을 누리는 주인공이 되게 합시다. 나를 통해서 여호와의 말씀이 흘러가고 여호와의 성령의 충만함이 흘러가서 그 사람에게도 말씀의 역사가 임하고 성령 충만함이 임하여서 모든 죄와 저주의 결박을 끊어버리고 자유케 하고 해방시키시고 참된 평안과 기쁨을 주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은혜와 복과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생명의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그걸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이 시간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무개야, 가서 달려내라. 그러기 위해서는 네가 살아나라. 살아납시다. 살려냅시다. 내가 죽어 있는데 어떻게 살려낸단 말입니까? 내가 불이 꺼져 있는데 어떻게 불을 붙일 수 있단 말입니까? 불태울 수 있단 말입니까? 내가 살아나야 됩니다.
내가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불길이 활활 타올라야 됩니다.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여서 이 마지막 때 이 일에 쓰임받는 우리 주님이 소중교회가 됩시다. 성도가 됩시다. 예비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